이 접시는 참으로 낡고 꼬질꼬질한데 뭔가 분위기 있지 않나요? 쟁반 위에 Made in England라고 쓰여 있고요. 어머나, 이 장미 그림 너무 좋아요. 아, 깨진 곳이 있어서 안 되겠고요. 와, 오늘 뭔가가 되는 날이네요. 어머, 이 버터 dish. 어머, 이 접시는 가격표는 없지만 무조건 좋아요. 색도 흐리흐리하고 손잡이도 참 귀여워요. 아, 근데 오른쪽 손잡이가 깨졌어요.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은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잠깐, 정말 뭐가 되는 날이었습니다. 이 뚜껑이 이 접시에도 맞는 거예요. 이렇게도 너무 예쁘죠?